안녕하세요. 올해 이월에 결혼하고 올해 사월에 나들목 동행교회에 등록한 박수빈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올해 사십 대를 맞이한 별내 초대 가정교회 한원영입니다.
저는 현재 그 아람청년부 그 양파숲의 숲장 청년부 대표로서 지금 섬기고 있는 이경훈이라고 합니다.
어, 지금 위스테이에서 살고 있고 또 두 여자아이, 여섯 살, 네 살 딸아이를 양육하고 있는 어, 이유진이라고 합니다.
저는 공릉 태국 가정교회에 지금 다니고 있고요. 남편하고 이제 라온이, 우인이 이렇게 네 가정이 네 명 식구가 지금 함께 동행교회 다니고 있습니다.
나들목 동행교회를 오기 전에는 이제 저의 신앙이 무엇인지 좀 뚜렷하게 이야기를 하기가 좀 어려운 상태였어요. 좀 뚜렷하게 고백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어서 동행교회를 왔고, 그렇게 이제 풍삼철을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풍삼철을 진행하면서 조금 더 이제 저의 신앙이나 믿음을 좀 자세히 배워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네, 세례교육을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배우고 성장하는 걸 좀 되게 좋아해요. 나들목 동행교회에서 부부학교를 한다라고 해가지고 그럼 이걸 같이 들어보자 했는데 거기서 또 너무 좋았던 게 이마고 치료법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서로의 자아상에 대해서 깊이 알아가고 이해하는 과정이었는데 어, 저도 몰랐던 원 가족으로부터 받았던 상처와 아픔을 어, 저도 깨닫고 아내도 깨닫는 시간이었어요. 또 아내도 저의 행동을 이해하게 되고 저도 아내의 행동을 이해하게 되어서 아, 이게 참 좋은 것 같다.
근데 엄마 먼저를 알게 되고 나서 약간 필요하다는 건 알고 있었지만 차마 시작하기 어려운 마음에 흐린 눈 하고 있다가 주혜 언니가 유진아 때가 왔다. 저는 아이랑 엄마 그 둘의 관계에 대해만 나와 있을 줄 알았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나 자신에 대해 알아가는 거, 그다음에 부부의 관계, 자녀와의 관계, 그다음에 나의 사명, 일에 대한 관계까지 다 통틀어서 있더라고요. 저는 사실 아이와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 이거를 신청을 했는데 사실 그것보다 부부 사이가 굉장히 좋아졌다는 거를 많이 느끼고, 그리고 제가 몰랐던 저 자신도 좀 많이 알게 된 것 같아서 그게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저 결혼하면서 이제 가정교회에 속하게 돼서 이제 어, 구 년 차예요. 교회에 별로 소속감을 많이 느끼지 못하고 어, 다녔는데 그렇게 또 분가해서 음, 나온 지도 한 삼 년 이상이 됐는데 이제 주변을 보니까 많은 식구들이 교회에서 그 몫을 잘 감당하면서 언약 가족을 어, 열심히 잘 살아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언젠가부터는 이제 누군가 등 떠밀 시점이 됐다. <laughs> 혼자서 뭔가 아, 해야겠다 이런 마음은 잘, 어, 잡히지 않았었는데 이제 규리 준영 부부가 어, 누나 언니 같이 하자고 해서 어, 이렇게 옆에서 응원을 해주는 식구들이 있어서 어, 용기를 내서 음, 언약 가족을, 어, 디딤돌을 시작하게 됐죠.
성장의 이제 여러 과정, 이제 여정을 조금 지나오면서 깊이에 대한 고민이 조금 있긴 했었어요. 주님의 사랑의 끝은 결국 연합이나 동역인데, 주님이 어떻게 우리와 연합하고 우리와 어떻게 동역해서 무엇을 이뤄가고 싶은지를 조금 알아보기에 헌신가족 디딤돌에서 뭔가 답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진짜 개인적인 고민은 조금 담겨 있긴 했던 것 같아요. 음.
결국에는 세례교육은 제가 생각하기로는 어떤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기 위한 시작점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결국 세례교육 이후의 삶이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가 중요한 것인데, 그 삶 안에서 제가 아람청년부라는 공동체가 있지 않았다라고 하면 그 세례교육 시작점에 계속 머물러 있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같이 생활하고 이야기하고 모임하는 친구들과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이 삶에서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맞을까라고 끊임없이 고민하고 기도하고 같이 살아가면서, 또 특히나 갈등이 있을 때 그 갈등을 세상과 다르게 풀어가는 방식들에 있어서 아, 내 안에서 정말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서 얘기하는 삶의 변화라는 것이 이런 것일까?
언약 가족 디딤돌을 하면서, 어, 진리의 저를 다시 비춰보고 내가 뭔가 조건을 만족시키지 않아도 아이가 없어도 혹은 직장에서 뭔가 성취하지 않아도 그냥 제 존재 자체가 하나님 앞에 괜찮다. 어, 그리고, 어, 혼자, 혼자가 아니다. 어, 같이 가는 사람들이 있다. 그 응원을 받는다는 느낌이 들어서 저는 되게, 어, 어, 좋았던 시간이었던 것 같고, 풍삼 첫 네, 입금일을 해보라는 이제 권유를 받아서 이제 거절할 수 없다. 어, 한번 해보자. <laughs> 아, 이 기회를 한번 해, 좀 나를 위해서도 잘 한번 사용해보자 라고 해서 이제 청년부, 어, 예지 자매를 만나서 이제 풍삼 첫 초를 다 마쳤는데, 이제 이 친구도 저와 같이 이십 대에 그렇게 하나님 앞에 시간을 드리고 삶을 되게 화-, 완전히 이제 헌신해서 살았던 그런 기억과 추억이 있는 친구였는데, 같은 상처와 그런 기억, 기도 제목, 고민들이 있었던 걸 발견했어요. 근데 그런 나눔의 시간들을 통해서 공유할 수 있는, 공감할 수 있는 사람으로 어, 그 자리에 앉히셨다는 것 자체도 되게 감사했고,
제가 약간 애정 결핍도 있었고 약간 회피 성향 같은 게 있어가지고 어, 대화를 할 때 뭔가 좀 대화에 좀 잘 참여를 못하거나 어, 뭔가 상처를 받은 것들을 어떻게 좀 해소해야 될지 잘 몰랐었는데 그런 것들을 알게 되면서 아내랑 더 깊이 대화하게 되고 저도 노력하게 되고 변화하게 되었었죠. 그러면서 어, 참 되게 좋은 것 같다. 이런 것들을 지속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를 고민했는데 자연스럽게 나들목 동행교회는 가정교회로 이루어졌고 매주 일 회 이렇게 가정교회별로 모여서 예배를 드린다는 것들을 알게 돼가지고 아, 그런 공동체라면은 좀 빨리 속하고 싶다라는 게 제 의견이었고, 아내는 마찬가지로 동일하게 느꼈지만 그래도 아내는 조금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아내의 속도에 맞춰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나아가고 있는 중입니다.
이제 엄마 먼저를 하면서 우선은 저에 대해 알게 되고 저를 이해하고 이제 신랑에 대해서도 좀 이해를 하게 되고 이제 이 아이에 대해서도 조금씩 이해를 하게 됐어요. 그래서 각자의 그런 <laughs> 개성과 그런 거를 이제 존중하고 또 이거를 하면서 남편하고의 대화 시간도 되게 길어졌고 어, 그런 대화의 나눔의 깊이 정도도 좀 깊어진 것 같아요. 저는 남편하고의 갈등이 있으면 그게 무조건 부정적인 거라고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이 사람 나랑 다른 사람이야. 정말 말이 안 통해. 말이 일도 어떻게 이렇게 안 통할 수가 있지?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엄마 먼저를 하면서 그런 갈등의 중요성에 대해서 알게 되었고 그걸 어떻게 건강하게 풀어낼 수 있는지도 좀 알게 된 것 같아요.
제가 이 말씀을 몇 번 했더니 이재일 목사님 굉장히 <laughs> 싫어하시던데 뭐냐면 아, 헌신가족 디딤돌 사실 뭐 되게 크게 많이 배우거나 <laughs> 빡센 과정은 아니다. 그런데 진짜 주님을 깊게 누리고 주님에 대한 깊은 갈망이랄까? 그러니까 진짜 깊은 관계를 맺는데 되게 큰 은혜를 누리는 과정이긴 했다. 이렇게 말씀을 한번 몇 번 드렸더니 과정을 빡세게 <laughs> 하시려고 혹시라도 오해하실까 봐. 근데 진짜로 깊게 몰입하고 주님하고 깊게 연합할 수 있었던, 왜냐하면 예배를 되게 깊게 드리고 진짜 주님과의 관계를 되게 깊게 가져가는 시간들을 되게 그거 훈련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진짜로 깊은 예배, 깊은 교제를 하는 은혜가 그 어떤 과정보다 조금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음. 과정 빡셌습니다. <laughs> 네.
저 자신을 알아가고 도무지 모르겠는 남편도 알아가고 더 모르겠는 딸들도 알아가고 그리고 어, 이런 저와의 하나님과의 관계도 다시 한번 깨닫게 되고 좀 새로운 거를 많이 알게 되고 좀 관점이 달라진 것 같아요. 그래서 꼭, 꼭 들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꼭.
하나님 나라 안에서 살아가라고 얘기하지만 그 하나님 나라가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얘기를 잘 못할 수도 있고, 또한 한 단계 나아가고 싶은데 지금 믿음이 제자리에서 머물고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 사람들이 있다라면 세례교육을 통해서 자신의 신앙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볼 수 있고, 간증문을 써가면서 아, 내가 믿어왔던 어떤 하나님 나라라는 것이 무엇인지 되돌아볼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세례교육을 받는 것을 추천합니다.
사실 디딤돌이나 모든 그 성장 사역의 세미나들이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이렇게 시간을 써야 되고 마음을 써야 되고 이제 숙제도 해야 되고. 그런데 그 시간의 끝에 남는 거는 그냥 진짜 어떤 은혜든지 가장 큰 기쁨하고 은혜가 남는 자리여서 어, 조금이라도 여력이 조금 계시, 있으시면 그래도 참여하시고 들어보시면 일단 나에게 남는 게 많다.
그러니까 올해 이월에 결혼했었는데 그때 관계보다 가장 좋을 때잖아요. 뭐 해외 신혼여행도 같이 가고 가장 좋을 때인데 그때 관계도 좋았지만 지금 이렇게 부부학교를 거치고 나서 더 성장되고 더 성숙해지고 우리의 아픔을 서로 나누면서 더 깊어지는 관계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어, 이 부부학교를 고민하고 있는 분들이 있다라면은 어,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도 뭐 십 년 차든 십오 년 차든 애가 뭐 얼마나 컸든 어, 꼭 필요한 네, 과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사랑의 마음을 조금 더 낸다. 저는 그렇게만 생각하고 어, 하고 있어요. 멈출 수 없잖아요. 사랑을 하면 어떤 사람과 시간을 보내는데 내가 아니, 저 사람 나 너무 좋아하는데 이 사랑하는 마음이 너무 커지면 실망이 더 클 수 있으니까 두 시간만 이 사람하고 사랑해야지 막 이런, 이렇게 안 되잖아요. 멈출 수 없는, 어, 여정이 아닐까. 그냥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는 사람들은 그냥 그 사람들과 더 같이 있고 싶고 그 마음을 더 나누고 싶고 그런 자연스러운 여정이 아닐까? 저는 자연스러운 여정이라고 하고 싶습니다.
나의 힘이 되신 주 항상 같은 곳에서 주가 나의 도움 되시네. 나의 길이 되신 주 변함없으신 계획 주가 나의 모든 걸음 되시네.